그동안 여러 번 수차례에 걸쳐서 꽝을 친 이산포수로입니다. 오늘도 검단수로에 오전에 갔다가 휴일이라서 그런지 자리가 없어요. 그리고 자리도 없을 뿐더러 입질조차도 주변에 있는 모든 조사들이 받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의욕 저하로 그곳 검단수로를 포기를 하고 이쪽 이산포 수로로 다시 왔습니다. 검단수로는 얼음이 거의 상류 지역도 좁은 수로를 제외하고는 거의 다 녹았는데, 수초가 있는 가에는 약간씩 얼음이 남아 있어서 오전 일찍, 그 아침 일찍이는 얼음이 남아 있는데 오후가 들면서는 아마 다 녹을 것 같아요. 아마 며칠만 지나면 모든 얼음들이 다 녹을 것 같은, 해빙될 것 같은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쪽에서는 포기하고 이쪽 이산포수로로 한번 다시 도전을 해봤습니다. 이제서 낚싯대를 편성을 하고 좀 휴식을 취하다가 여러분들께 보고 드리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항상 왔던 요 폐다리 한국 지역 난방공사가 보이는 부근입니다. 그쪽에서 저쪽에서 좀 상류 쪽이죠. 이쪽에다 여기가 수심이 그런대로 나오는 포인트입니다. 종종 큰 대물도 나오는 것을 제가 목격을 한 곳인데, 글쎄요, 오늘 나올지를 모르겠습니다. 저쪽에도 조사님들이 여러 분 계시는데 붕어가 낚이는 것은 보지를 못했어요. 아직 이렇다 할 소식이 없습니다. 아마 오늘도 꽝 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면 좀 더 기다려 보고 두세 시간 담그다가 다시 귀가를 할까 생각합니다. 오늘 편성한 낚싯대는 4.0대가 두 대인데, 한 대는 오늘 채비를 좀 손을 봐서 맨 오른쪽에 가에다 넣어봤습니다. 여기는 이상하게도 이쪽 오른쪽 편 가 쪽이 굉장히 수심이 깊어요. 그래서 엉성하지만 가에다 넣어봤고, 3.2칸대 두 대, 나머지 두 대는 3.6칸대, 4.0대가 두 대, 총 6대 이렇게 펴봤습니다.
도심지에 이런 낚시터가 있다는 것은 행복이죠. 근데 이런 좋은 행복을 쓰레기를 버려서 스스로 포기를 하는 이런 똥꾼들이 있는데, 그러지는 말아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바람도 세지 않고 아주 낚시하기는 굉장히 좋은 날씨입니다. 왼쪽에서 바람이 부는데 여기서는 왼쪽에서 불면 아마 남서풍에 해당되겠죠. 앞쪽에서 불면 북풍이 되겠고 왼쪽에서 불면 남서풍 내지 남풍입니다. 남풍이다 보니까 날씨가 포근해서 그런지 바람도 그렇게 차갑지가 않습니다. 자, 그러면 두세 시간 한번 기다려 보기로 하겠습니다. 예, 지금 오후 3시입니다만 3시 가까워 5분 전경부터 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오네요. 물결이 일고 있습니다만은 큰 지장은 없습니다만은 바람이 오후가 되면 보통 바람이 부는데 오늘도 바람이 세지는 않지만 바람이 좀 불어오긴 약간씩 불어오네요. 이 정도면 뭐 그런대로 할만합니다. 아직까지 입질은 없는 상태입니다. 주변 모두 아주 조용합니다. 모두들 명상에 잠겨 있습니다. 명상을 하고 싶지 않아도 붕어들이 명상을 하도록 만들어 줍니다. 아주 조용합니다. 꼭 못 잡아도 이런 조용한 가운데서 좋은 공기 마시면서 이렇게 앉아 있는 것도 참 좋은 일입니다. 기분이 좋죠. 이렇게 앉아 있기만 해도 물가에서 이런 시간을 보내는 것 자체가 하나의 즐거움이니까요. 예, 지금 보시고 있는 찌의 모습이 저 멀리 있는 4.0칸대 달려있는 찌입니다. 폰 카메라로 지금 줌을 잡아서 확대를 해서 끌어당겨서 최대한으로 확대해 본 건데, 역시 폰 카메라로는 줌 기능은 좀 미약한 듯 합니다. 상세하게 선명하게 깨끗하게 나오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이 정도의 수준밖에 되질 않습니다. 이런 찌의 모습을 선명하게 잘 보여드리려면 아무래도 전용 카메라, 뭐 용어로는 뭐라고 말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전용 카메라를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걸 하다 보면 자꾸 욕심이 생겨서 문제죠.
어느 정도 선에서 만족하면 되는데, 근데 저는 아직 이제 초보자라서 조금 더 공부를 해서 전용 카메라로 한번 적당한 걸로 유튜브를 할 정도의 수준의 전용 카메라를 한번 알아볼까 하는데, 카메라에 대한 지식이 좀 부족해서 좀 뭘 어떻게 해야 될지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 조금 더 공부를 해서 좋은 카메라를 좀 찾아볼까 합니다. 지금 낚싯대 편성을 하고 나서 지금 3시 반인데 2시간이 지났습니다. 2시간 반이 지났습니다. 근데 아직도 말뚝입니다. 전혀 입질을 볼 수가 없군요. 오늘도 아쉽게도 입질을 보지 못할 것만 같은 예감이 듭니다. 조금만 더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시간이 오후 4시 30분이네요. 저녁이 가까우니까 기온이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약간 추운 느낌을 받는 이런 날씨군요. 오늘은 다행히도 낮 동안에는 굉장히 포근하고 날씨도 좋아서 입질은 지금까지 한 번도 못 받았지만 굉장히 좋은 시간을 가진 것 같습니다. 지금 여러 번 이산포수로에 나왔었는데 꽝 조행기만 떠야 될 것 같은 조과의 현 상황입니다. 오늘 그 일몰 시간을 보니까 오후 6시 9분으로 나오네요. 제가 그 한겨울에 12월경 1월 초경에 얼음 낚시를 할 때 일몰 시간을 보니까 뭐 5시 10분 뭐 이 정도 됐던 기억이 있습니다만 거의 1시간 정도가 더 낮 시간이 길어졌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해가 아직도 좀 많이 남아있는 상태지만 저녁에 가까우니까 좀 기온이 내려가네요.
오늘은 역시 입질을 한 번도 못 받은 낚시가 된 것 같습니다. 한 마리라도 낚으면 좋은 동영상을 올려드리려고 마음을 먹었는데 마음대로 안 됩니다. 아쉽지만 오늘은 이 정도에서 낚싯대를 접어야 될 것 같습니다.